자, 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자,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물 표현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이 튀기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스케치가 들어가고 있고요. 오늘 시범을 보여주실 분은 제가 아니라 저희 학원의 이제 수채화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물 튀기는 왕관 모양을 물 튀기는 부분의 기하 도형을 지금 밑에 잠깐 보여드린 거고요. 접시 모양이 되고, 그리고 속은 비어있는 모양이 되겠죠. 자, 처음에는 가장 기본색, 고유색, 그 중에서도 약간 밝은 명도를 가진 색으로 기본색을 먼저 칠해주게 되고요. 그러면서 약간 채도가 높으면서 어두운 색을 발라주게 되는데, 이때 핵심은 물감이 마르기 전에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마르기 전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색번짐이 일어나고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자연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을 마르고 들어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붓터치가 더 심하게 남고 나중에 필 때 더 어렵겠죠. 자, 그래서 초반에는 약간 손을 좀 빨리 놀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들을 조금 세심하게 정확하게 나눠 주셔야 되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하이라이트 부분, 가장 밝은 부분들은 남기면서 칠하고 있죠. 그래서 수채화할 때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는 형태를 잡는 능력, 즉 드로잉 능력이 좀 중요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점점 더 어두운 부분들을 지금 잡아나가면서 물 표현을 하고 있죠. 자, 2단계만 돼도 어느 정도 질감 표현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채도가 약간 있는 어두운 색들 더 잡아주면서 이제 완성도를 올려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까지가 마지막은 아니겠죠? 자, 그래서 중간색이 어느 정도 완성도가 좀 높다. 그러면 보시면 알겠지만 좀 더 어두운 색, 좀 더 명도가 낮은 색으로 지금 물 표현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의 어둠을 표현해주고 있고, 물의 양이 적은 부분들은 아무래도 고유색, 명도도 높고 고유색이 잘 보일 거고, 그리고 물이 많이 몰려있는 아래쪽 부분들과 튀기는 끝부분은 블랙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명도가 많이 낮겠죠. 자, 그래서 지금 블랙 부분들이 올라가면서, 즉 명도가 가장 낮은 부분들을 얹어주면서 명도 차이가 심하게 나면서 그림의 완성도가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고, 투명한 느낌들이 조금 더 심해지고 있죠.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이제 투명체 반사체는 명도에 대한 변화 싸움들을 상당히 잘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거의 좀 더 어두운 색들, 좀 더 명도가 낮은 색들이 들어가면서 마지막 완성도가 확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뭐 이게 시험이라면 이 상태에서 멈춰도 사실은 질감 표현이라든지 어떤 기본적인 회화의 목적은 끝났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
자, 그리고 남은 시간에 뭘 해야 되느냐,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중간색들, 좀 더 세밀한 형태에 대한 표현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히 블랙이 아니라 좀 어두운, 그죠? 갑작스럽게 색이 변한 부분들에 대해서 들어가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묘사가 좀 안 된 부분들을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색칠을 잘못해서 명도가 좀 낮아졌거나 채도가 낮아진 부분들도 수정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계속 이제 손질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한 2분 30초에서 2분 40초 전에 이미 기본적인 표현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은. 자, 남은 시간은 계속 디테일을 올려주는 부분들이 되겠고요. 이때부터는 이제 어떤 작가성, 이제 인내와의 싸움이 되겠죠. 자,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붓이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점점 세밀한 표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그리고 모자른 또 블랙 부분들, 아주 요 단계에 올라가는 블랙은 진짜 블랙이죠, 이제. 그리고 수채화에서 블랙을 너무 남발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초반부터 블랙을 너무 끝을 보기 위해서 남발하게 되면은 그림이 좀 수묵화처럼 나올 수도 있고, 블랙이 들어간 부분들은 수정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부분 들어가지고 있고, 예, 물도 튀겨주고 있고, 자, 그리고 아주 세밀한 붓으로 또 마지막 블랙 부분들을 살짝살짝 잡아줘서 그림의 테두리까지 완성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주 마지막에는 화이트 펜으로 이제 하이라이트 세밀한 부분까지 끝내게 되고요. 자, 그래서 콜라죠. 콜라가 튀기는 물의 표현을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였고요. 예, 계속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수작업적인 표현들도 계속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인체해부학도 역시 여전히 계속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인체해부학 어깨 부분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